테마 47부터는 예산 개혁론이에요. 미국에서 LIBS, PBS, PPBS, GBB. 그 사이에 MBO가 약간 있었고 BPM 있었고 신성과주에다가 맨 마지막에 주민참여예산까지 이렇게 넘어들어갈 겁니다. 이거 할 때 항상 여러분 오해하는 게 예산만 만드는 게 아니라 정책을 만드는 거예요. 주어진 정책에다가 돈을 붙이는 건지 정책 그 자체를 분석하는 건지. 그래서 주어진 정책에 돈을 붙이는 LIBS와 PBS가 점증 모형이고요. 왜 정책이 점증적으로 만들어지니까 돈도 점증적으로 늘 수밖에 없죠. 반면에 정책 대안 그 자체를 분석해서 여기다가 화폐 가치로 계산해서 붙이는 게 합리 모형입니다. 신규 사업만 장기적으로 분석했던 게 PPBS. 모든 사업을 매년 분석하고 사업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금액까지도 분석하는 것이 GBB가 돼요. 그래서 이게 합리 모형이죠. 그래서 누가 점증이고 누가 합리인지, 또 밑에서 먼저 시작해서 올라가면서 만들어지면 미시, 큰 금액이 먼저 만들어지고 위에서 내려가면은 거시예요. 누가 거시다? PPBS가 거시고 BPM이란 정치관리형도 거시고요. 최근 강조되고 있는 신성과주의도 총액이 위에서 내려가다 보니까 거시가 돼요. 그치? 그래서 집권이다 분권이다 하는 것은 위에서 만들어 내려가는 건지 밑에서 올라온 건지, 합리다 점증이라는 것은 정책이 먼저 만들어져 있고 이미 만들어진 정책에다 돈만 붙이는 건지 아니면 그 정책 자체를 분석하는 건지, 그래서 합리다 점증이라는 건 예산이라기보다는 정책에 대한 분석이 이루어진 다음에 예산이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이미 정치적으로 만들어진 정책에다가 돈만 붙이는 건지, 또 돈을 붙일 때 투입물 단위로 붙이는 게 LIBS, 그다음에 단기 성과 단위로 붙이는 게 PBS, 장기 플랜만 짜놓고 화폐 가치로 BC 분석에 넣어서 놔둔 게 PPBS, 그다음에 단기지만은 매년 평가해서 사업도 평가하고 금액도 평가하는 게 GBB. 지금의 신성과주의는 세양 단위, 단위 사업 단위가 아니라 사업 단위로 총액을 주고 단위 사업을 네가 마음껏 만들어, 대신 성과 내놔야 되겠죠. 이게 이제 신성과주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점증인가 합리인가 거시인가 미시인가 집권인가 분권인가 통제인가 아니면 능률인가 뭐 이런 식으로 막 서로서로 비교할 줄 알아야 돼요. LIBS입니다. LIBS의 예산서에는 물건 단위만 나열돼 있어요. 이 물건 가지고 어떤 사업을 하는지는 전혀 보이지 않아요. 언니 얼마 어떻게 걷어라.
그치? 왜 걷었는가 몰라요. 어디에 얼마 써라 물건 주고 이것만 나열돼 있지 연계돼 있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일에 대한 정보도 나열돼 있지 않고요. 세입과 이 돈과 해야 될 사업이 연계돼 있지 않아. 연계돼 있지 않기 때문에 세입과 세출이 연계성도 없습니다. 이건 누구다? 성과주의예요. 나는 집을 지을 겁니다. 한 평당 10,000원인데 100평 지을 거니까 100만 원 주세요. 뭐 이런 식이에요. 이건 성과주의 예산이야. 1번 틀렸죠. 이러니까 50년의 성과주의는 집이라는 일이 있고 이 100평이 업무량이고 이 업무량 한 평당 10,000원이 업무 단가가 되겠죠. 그럼 이 단가하고 업무량 100평하고 곱해버리면은 100만 원이란 예산이 나오죠. 한쪽에는 집에 100평이 있고 이쪽에는 뭐가 있다? 원가하고 예산이 나와 있다는 거야. 아, 그래서 요 돈 가지고 100만 원 가지고 요 집을 짓는구나를 내가 이해할 수 있겠죠. 이게 50년대 성과주의인데 50년대 성과주의는 주로 단기 사업 위주로. 반면에 PPBS는 내가 내년에 이 사업을 할 겁니다. 이 사업을 한 이유는 전체 사업 중에서 여러 대안 중에 이 사업을 했을 때가 비용 대비 편익이 제일 좋아요. 이게 다년도로 내년엔 이 사업을, 내후년엔 이 사업을 쭉 나열돼 있어. 이 사업들이 나열돼 있는 이유는 더 큰 플랜에 맞게 사업이 쫙 나열돼 있고 여기에 맞게 BC 분석을 통해서 전부 다 화폐 가치로 바뀌어 있는 거죠. 이게 잘 진행되었는가 안 되었는가는 평가하지 않아요. 그냥 사업만 쭉 나열해 놓은 거야. 이게 바로 PPS입니다. PPBS. BC 분석을 통해서 가장 좋은 대안에다가 BC 분석을 통해서 금액이 배정돼 있기 때문에 자원 배분의 합리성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기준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규 사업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을 평가해야 돼요. 그럼 이런 평가 단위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이게 의사결정 단위야. 그치? 단위가 설정되면은 요 안에는 얘가 사업이 있을 거고 금액이 있겠죠. 사업 패키지가 있을 거고 금액 패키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평가 단위가 의사결정 단위라면은 이 의사결정 단위 안에는 사업 단위가 있을 거고 이 사업에 들어갈 금액 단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업 단위 패키지, 금액 대안 패키지가 있을 거고 여기다 우선순위 매길 거예요. 우선순위는 사업 대안에 매기는 게 아니라 금액 대안에 매길 거예요. 이게 GBB겠죠. 답은 그래서 1번 틀렸습니다. 자, 2번입니다. 품목. 자, 어떤 항목을 얼마 주고 언제 사라 정해져 있으니까 지출을 통지하고 누가 언제 얼마 주고 샀는가 정해져 있다 보니 회계 책임도 명확합니다. 1번이 정답이에요. 케네디 대통령의 맥나마라가 63년도에 갖고 들어오고 65년도에 존슨이 갖고 들어온 것은 GBB, PPBS입니다. 됐죠? 반면에 단기 산출, 그치? 거리 청결도가 아니라 거리에 몇 킬로를 청소했는가. 그치? 노면 보수를 통해서 국민의 만족도가 아니라 몇 킬로 노면을 보수했는가.
이 활동 단위, 단위 사업 중심은 PBS입니다. PBS. 틀렸죠? 그 다음에 참여한다, MBO 강조한다. 이거는 GBB로 봐야 되겠네요. MBO와 비슷하니까 구성원이 참여하고 MBO와 비슷한 것은 또 성과 나왔나 보는 것은 대개 GBB야, 단기적으로. 답은 그래서 1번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 540번입니다. 1번 틀렸죠? LIBS는 언제 얼마 주고 무슨 물건을 몇 개 사라 정해져 있어. 재량이 전혀 없죠. 재량이 없습니다. 틀렸고요. 1번이야. 성과준 아까 봤듯이 업무량이 100평이고 그다음에 업무는 집이겠죠. 업무 단위 원가가 한 평당 10,000원이야. 그래서 원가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합리적이지. 근데 문제는 뭐다? 왜 이 집을 지어야 되는가에 대한 목적의식, 이 집을 지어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의식은 없어요. 이미 정치적으로 집이라는 걸 지어달라는 거예요. 진짜 합리 모형이 맞다면 이 원가 계산하기 전에 이 집을 짓는 게 다른 데 썼을 때 제일 좋은가를 먼저 계산해야 돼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정치적으로 집을 지어달라고 나와 있는 거야. 여기다가 원가만 계산한 거지 이 집에 대한 대안 평가는 없어요. 그래서 PBS도 점증으로 들어가는 거야. 반면에 PPBS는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 플랜을 짜고 여러 사업 대안을 다 검토한 다음에 내가 A 사업을 할 거야. 이 사업을 한 이유가 뭐라고요? 이 플랜에 가장 큰 이득을 주니까 다른 플랜들보다는, 다른 사업들보다는 이 사업이 이 플랜에 가장 큰 이득을 갖고 오니까 내가 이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얼마 썼을 때 제일 큰 이득이 오니까 난 이 금액을 쓰겠다는 거야. 금액에 제한이 없으니까 지금. 그래서 장기 기획과 단기 예산이 연계돼 있다는 거죠. 가장 좋은 대안을 만들고 그다음 이 대안 중에서도 가장 합리적으로 돈 썼을 때 제일 편익이 큰 사업을 선택할 거 아닙니까? 그치? 어떤 사업이 제일 편익이 커요? 또 얼마 썼을 때 편익이 제일 큰지를 계산해 가지고 하겠다는 겁니다. 예산 제약이 없으니까. 자, 연기준은 작년에 어떤 사업을 했는지, 얼마 들어갔는지에 대해 구애받지 않고 근본적으로 사업도 평가하고 금액도 재평가한 다음에 다시 짤 겁니다. 이게 이제 GBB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 틀렸죠. LIBS는 재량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41번입니다. LIBS 옳지 않은 거네요. 어쨌든 통제가 좋죠. 행정부한테 재량 준 게 아니라 국회가 통제하기 쉬우니까 통제 중심의 입법 중심이야. 그래서 통제 지향 맞고요. 근데 문제가 뭐다? 인건비라는 게 여러 부처에 막 겹쳐 있단 말이야.
그죠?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물건이 어느 사업에 어느 부서가 썼는가 이게 다 갈라져 있지 않기 때문에 중복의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중복을 방지하는 건 누구다? 기능별 분류예요. 기능별로 딱딱 갈라져 있기 때문에 중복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답은 2번 틀렸죠. 그다음에 어떤 물건을 얼마 주고 몇 개 사라, 언제 사라 다 정해져 있다 보니까 지출 대상이 품목이야. 자세하게 표시되어 있다 보니까 심의가 용이하다는 거야. 다시 예산 심의는요, 앞에 수식어가 붙어야 돼. 그래서 어떤 항목에 얼마 금액이 정해져 있으니까 심의가 용이하다. 이거 맞는 말이야. 근데 이게 너무나 용지가 많은 거예요. 금액이 크니까. 그럼 심의가 곤란한 거야. 됐죠? 반면에 단위 원가가 얼마고 어떤 목적을 하는지 이해하기 쉬우니까 심의가 용이하다 맞아요. 근데 의회들은 왜 단위 원가가 한 평당 10,000원인가를 이해하기 힘들겠죠. 그럼 또 심의가 힘들어지는 거야. 심의라는 것은 앞에 수식어가 있어야 돼. 이러이러하니까 심의가 용이하고 이러이러하니까 심의가 곤란한 거지, 그냥 무조건 심의가 용이하다, 심의가 곤란하다 해버리면 이거는 문제가 좀 있어요. 반드시 수식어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LIBS는 보다시피 투입물만 나열되어 있는 거지 목적물이 없다니까요. 목적물이 없다 보니까 성과를 알 수 없겠죠. 그냥 얼마 주고 얼마 사라만 나열되어 있는 거지 결과물이 없잖아 지금. 결과물이 없는데 투입 대비 산출이 비교가 안 되는데 어떻게 성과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에 대한 효과라든지 또는 사업이라든지 이걸 제공하지 못합니다. 답은 2번입니다. 품목은 어느 부서에나 인건비, 어느 부서에나 자재비가 막 들어가기 때문에 도대체 누가 어떻게 썼는가 알 수가 없어요. 이러니까 중복의 문제가 나온다는 겁니다. 중복의 문제를 방지하는 건 이건 국방 기능이다. 이건 교육 기능이다. 딱딱 갈라져 있는 이런 기능별 분류가 훨씬 낫습니다. 답은 2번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장단점이 영기준이죠. 매년 재평가하니까 점증주의 폐단을 시정하기 위해 개발된 거 맞고요. 그 다음에 계획은 보다시피 장기 플랜에 맞게 모든 사업이 나열돼 있고 이 사업 말고 다른 사업에 대한이 다 나열돼 있죠. 그 다음에 전부 다 화폐 가치로 계산돼 있어야 돼요. 어쨌든 장기 목표와 계획, 그 다음에 단기 예산이 연계되어 있는 건 좋지만 모든 게 수량적으로 표현되어 있다 보니까 과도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맞는 말이고요. 성과주의는 산출물, 집이다. 그 다음에 도로다. 딱 계산되어 있는 건 좋지만 정부 업무가 이렇게 딱딱 원가가 정확하게 계산되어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이러다 보니까 업무 단위가 선정되고 원가 계산만 계산되면은 사용하기가 참 좋지만 정부 업무는 무형적이다 보니까 이런 것을 계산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 얘기예요. 그다음에 품목 예산은 항목이 엄격하게 분류된 건 맞지만 투입물만 나열돼 있지 사업이 없단 말이에요. 성과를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 정부 생산성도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답은 그래서 4번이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성과주의 PBS네요. PBS. 얘가 이제 제일 그지같이 여기서 좀 끊겠습니다.